여러분, 혹시 지금이라도 늦었다고 생각하시나요? 아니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오늘 여러분께 용기와 희망을 주는 멋진 명언 하나를 소개하려 합니다. 바로 지금도 늦지 않았다는 말입니다. 나이가 들어서 혹은 시작하기에 망설여지는 상황 때문에 꿈을 포기하려 했던 경험 누구나 한 번쯤은 있을 겁니다. 하지만 이 명언은 우리에게 말합니다. 당신의 열정과 꿈을 향한 도전에는 결코 늦은 때란 없다고요. 백 세 시대를 넘어 어쩌면 백이십 세까지 살지도 모르는 시대에 우리는 살고 있습니다. 아직 우리에겐 너무나 많은 시간과 기회가 남아있죠. 중요한 것은 그 시간을 어떻게 채워나가느냐 하는 것입니다. 지금도 늦지 않았다는 말은 단순히 시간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 말은 우리 내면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고 진정으로 원하는 것을 향해 나아가라는 용기를 줍니다. 두려움 때문에 혹은 다른 사람들의 시선 때문에 망설이고 있다면 지금 당장 그 망설임을 깨뜨리세요. 그리고 당신의 꿈을 향해 힘차게 발걸음을 내디드세요. 물론 도전에는 어려움이 따를 수 있습니다. 때로는 실패할 수도 있겠죠. 하지만 기억하세요. 실패는 끝이 아니라 더 나은 도약을 위한 값진 경험입니다. 중요한 것은 포기하지 않는 마음, 멈추지 않는 열정입니다. 자, 이제 스스로에게 질문해 보세요. 당신의 가슴을 뛰게 하는 것은 무엇인가요? 무엇을 원하시나요? 그리고 지금 바로 시작하세요. 당신의 시간은 아직 충분합니다. 당신의 가능성은 무궁무진합니다. 지금도 늦지 않았다는 이 명언을 가슴 깊이 새기고 오늘 하루 당신의 꿈을 향해 한 걸음 더 나아가시길 바랍니다.